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 속에서 그 말씀으로 적용시켜서 우리가 극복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러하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제자들의 그런 연약한 인간성을 보는 것이죠. 지적인 능력의 한계를 보게 되는 것이죠. 기억력의 한계를 보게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그렇게 염려하는 주께서 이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이별을 고할 수밖에 없이 생각하는 저들의 생각이 잘못된 것임을 깨우쳐 주시면서 내가 떠난 것은 아주 영영 너희들과 작별한 것이 아니다. 내가 죽을 후에 나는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자, 여기에 주님의 죽으심은 그 이후에 연속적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에 근거한 어떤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곧 다시 말해서 죽음은 무엇을 전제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무엇을 전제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다음에는 무엇이 올 거예요? 주님의 죽으심 다음에 어떤 사건이 주어질 겁니까? 부활 사건 아니겠어요? 부활은 무엇을 또 전제하죠? 승천을 전제하잖아요. 승천은 무엇을 전제합니까? 재림을 전제하는 것이죠. 바로 그것을 지금 주님은 염두에 두시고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지금 나는 죽지만 죽음으로 말미암아 너희들과 나와의 관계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모든 구속 사역이 마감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은 오히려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의 전제요, 전제요, 전조다. 시작이다. 하나의 사인에 불과하다. 내가 죽는다는 것은 그 이후에 연속적으로 일어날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을 하나하나 이룸으로 말미암아 궁극적으로 완성 단계에 들어가기 위한 하나의 첫 시그널이다. 출발이다. 첫 행보다. 이런 관점에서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혀 지금 제자들의 관점과 다른 관점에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미 그 전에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언제 가야 온전히 이해하게 될 거라고요? 성령께서 오셔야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또 이해 깨닫게 하셔서 그 다음에 전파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한다, 깨닫는다 라고 했을 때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께서 말씀을 조명해 주셔야 된단 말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지 않은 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이성적으로만 접근하기 때문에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본의를 깨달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주님께서는 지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벌써 예수님의 죽으심은 부활 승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고 다시 데리러 오실 것을 염두에 두시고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죽는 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시는 하나의 첫 걸음에 불과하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모든 구속의 경륜이 성취될 것이다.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해서 너희를 데리러 그리고 너희를 인도해서 그 나라에서 영원히 살기 위하여 나는 죽어야만 되고 죽을 수밖에 없다. 죽는 것이 너희들에게 뭐가 돼요? 유익이 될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승리란 말이에요. 멸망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의 완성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십자가의 도는 역설적인 반전의 계시적 사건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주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모든 사람들이, 사단에게 속한 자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패배를 아마 목격했을 겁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도 뱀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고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이미 예언되어졌듯이 그나마 사람들은 주께서 죽으실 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것이 패배로, 사단의 승리로, 사단은 사단 편에서는 아마 자신들의 승리로 그렇게 환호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주께서 죽음 가운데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깨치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을 멸망시키고 패배케 하셨다는 것이죠. 승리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바로 이런 사실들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 다음 말씀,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이게 상당히 그 난해한 구절로 그렇게들 다들 지적을 하고 있어요. 이건 그 문맥 속에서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라는 말씀에 이어서 이 가정법을 사용한 것이에요. 내 아버지 집에 많도다, 거할 곳이 많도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가정법을 사용한 사용하신 거예요. 자, 그렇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지 않다면, 이런 얘기예요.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미리 그런 사실을 너에게 말했을 것이다. 근데 내가 미리 그런 사실에 대해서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없기 때문에 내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다. 이런 얘기 했느냐? 안 했지. 왜 안 했는지 알아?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아. 그곳에 우리가 함께 같이 연합되어져서 영원히 거기서 우리가 기쁨으로 즐거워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살 거야. 그런 의미가 여기 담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구체적인 내용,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그곳에서 우리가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동고가 아니라 동거동락하면서 영원히 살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에서 그 보충적인 설명을 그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죽는 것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활, 승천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너희가 영원히 거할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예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그런 과정이란다. 그런 단계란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때가 차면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로 하여금 나 있는 곳에 영원토록 함께 살게 해 주시기 위해서 다시 오실 것이다. 자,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끝나버린 줄 알고, 그러면 우리의 앞으로의 삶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염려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주님의 이 말씀은 얼마나 참으로 복된 이런 그 소식이 되겠습니까? 얼마나 크나큰 위로의 말씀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것은 동시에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한결같은 신앙의 궁극적 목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목을 예수님의 재림 약속이라는 제목을 잡고, 또 우리 모두가 이 종말론적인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에 대한 확신의 터 위에서 종말론적인 신앙관을 우리가 투철하게 정립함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세상을 이기는 자들로 살아가야 될 것을 촉구하고자 하는 관점에서 지금 이 말씀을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오해 소지가 있는 부분을 우리가 정리를 좀 해드려야 되겠어요. 다시 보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리라. 자, 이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만 접근을 해서 이해를 하려고 하다 보면 지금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 것으로 여겨져요? 미완성 상태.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건설 중에 있는 것으로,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계속해서 누군가에 의해 건설되어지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여겨진단 말입니다. 제가 과거 인천에 살 때에 그런 이단이 우리 교회 성도님이 하시는 그 영업 장소에 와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꺼내놓고 이거 보라고, 하나님의 나라 아직 지금 없다고, 하나님의 나라 지금 건설 중에 있다고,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고, 주님께서 오실 때 그때 완성된다라고, 그러니까 지금 죽어도 하늘나라를 갈 수 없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들어가야 될 아파트가 집이 아직 완공이 안 돼 있다, 계속 지금 작업 중에 있다. 그러면 거기 들어갈 수 있겠어요? 거기 들어가서 살 수 있겠어요? 다른 데 임시방편으로 다른 데 거쳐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게 천국 없다는 거예요, 지금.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런 의미로 지금 주께서 이 말씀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주께서 떠나시고 일정 섭리적 작정의 기간이 지난 후에 그 다음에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바로 이 내용을 갖다가 하나의 스토리의 전개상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얘기죠. 자, 주기도문 한번 잠깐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시작하죠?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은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된 것이에요. 시간과 공간을 극복하는 늘 현재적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완성된 현실이다. 완성된 현장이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 여기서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제가 엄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때 모든 것이 완성되어지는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씀의 본의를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바르게 분별하지 않으면, 부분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여기서 비정통적인, 이단적인 그런 교리들 또 정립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잘못된 이단적 교리들, 그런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틀림없이 때가 찰 때에 다시 오신다는 이런 분명한 재림의 약속을 지금 제자들에게 해주십니다. 자, 그러니까 뭐예요? 내가 죽는다고 해서 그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죽음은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을 종말론적으로 성취시키는, 완성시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 그래서 내가 때가 찰 때에 다시 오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그곳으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서 거기서 영원 복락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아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염려하지 마십시다. 요즘 유독 자꾸 주변에서 이제 동시대를 살아갔던 이런 사람들이 자꾸 떠나는, 어제도 누가 어떤 가수가 또 별세를 했죠?